안녕하세요. 감재짱티비의 감재짱입니다. 자, 오늘은 청라, 청라국제도시에 있는 청라호수공원에 있는 돌담길 수국원을 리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활짝 핀 수국들을 좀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청라호수공원에 있는 돌담길 수국원인데요. 자, 이렇게 넝쿨 장미꽃이 아주 활짝 피었습니다. 네. 자, 넝쿨 장미꽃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예쁘게 이렇게 넝쿨이 피었네요. 이렇게 도심 속에 도심 속에 있는 청라호수공원입니다. 청라호수공원 돌담길 수국원. 네, 돌담길 수국원입니다. 네, 자, 푸르름이 더해가는 신록의 계절, 신록의 계절 유월을 맞아서 자, 수국, 수국꽃이 지금 한짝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네, 청라, 청라호수공원에 있는 네, 돌담길 수국원입니다. 자, 예쁜 수국들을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지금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네, 아주 예쁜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자, 이 유월 초부터 칠월, 팔월 달까지 한 이 개월 동안 피는 수국들인데요. 아주 많은 수국들이 이렇게 조성을 해놨습니다. 자, 지금부터 감재짱티비와 함께 수국 리뷰를 떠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렇게 장미꽃도 아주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겹장미꽃들이 아주 아주 너무나 예쁩니다. 네, 자, 너무나 예쁜 겹장미꽃입니다. 네, 아주 예쁜 꽃향기를 품고 있네요. 네, 자, 이렇게 꽃장미, 겹장미입니다. 겹장미. 네, 자, 예쁜 겹장미꽃. 자, 이렇게 아주 예쁘게 향기를 품고 있네요. 네, 자, 자, 여기도 아주 예쁜 이렇게 장미꽃들이 아주 예쁘게 피었네요. 네, 자, 너무나 예쁜 겹장미꽃입니다. 네, 겹장미꽃들 감상하세요. 네, 자, 너무나 예쁩니다. 너무나 예쁜 장미꽃입니다. 네.
자, 이렇게 수국, 수국들이 지금, 네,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네. 자, 청라 호수공원에 있는, 호수공원에 있는 돌담길 수국원입니다. 네. 자, 이렇게 예쁜 수국들이 이렇게 꽃망울을 피우고 있습니다. 네. 자, 예쁜 수국들, 예쁜 수국들 함께, 예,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예쁜 수국들이 아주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한창 피려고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이게 아마 일주일만 더 있으면은 아마 활짝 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수국들이 꽃망울을, 꽃망울을 터뜨릴 준비를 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여기에 일주일 후면은 아마 활짝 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수국들이 많은 청라, 청라 호수공원에 있는 돌담길 수국원입니다. 자, 이거는 별 모양을 한 별수국. 네. 자, 이렇게 수국들이, 수국들이 이렇게 아주 활짝, 활짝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네. 자, 너무나 예쁘지요? 너무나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는 청라 호수공원에 있는, 호수공원에 있는 돌담길 수국원입니다. 네. 자, 이렇게 수국들이 이제 피려고 꽃망울을 이렇게 다 터뜨리고 있습니다. 네. 자, 예쁜 수국들이 이렇게, 에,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는데요. 여기는 에나멜 수국입니다. 에나멜 수국, 핑크 에나멜 수국. 네, 에나멜 수국. 자, 에나멜 수국. 아, 여기는 별수국, 별수국입니다. 이렇게 별같이 생겼다요. 별수국. 네. 자, 보라색의 별수국입니다. 별수국. 네. 아, 너무나 예쁘네요. 자, 너무나 예쁜 별수국. 반짝반짝 빛나는 별 같네요. 네. 자, 별수국입니다. 별수국. 네. 자, 별수국. 이렇게 별수국이 아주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별수국입니다. 별처럼 생긴 별수국. 네. 자, 별수국입니다. 네.
너무나 예쁘죠? 네. 자, 여기도 이렇게 수국이 아주 활짝 폈습니다. 이게 수국이 갈수록 색깔이 변하는 무지개 수국이라고 하죠. 네. 자, 일곱 가지 색깔로 변하는 수국들입니다. 이게 색깔이 갈수록 변하는 무지개 수국. 네. 자, 여기는 분홍색이고요. 여기는 보라색이고요. 여기는 노란색이고요. 이게 갈수록 여기도 어, 보라색, 진보라색, 옅은 보라색. 네. 자, 이렇게 노란색. 이게 색깔이 다 이렇게 갈수록 틀리다고 합니다. 수국. 자, 예쁜 수국들입니다. 이렇게 아주 한창 지금 피려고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네, 예쁜 수국들을 이렇게 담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너무나 예쁘죠? 네, 자, 너무나 예쁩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꽃들이 한창 지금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색깔이 점점 변하는 수국들입니다. 처음에 필 때는 녹색으로 폈다가 노란색으로 변하다가 하얀색으로 변하는 그런 색깔이 예, 점점 달리 되는 그런 수국들입니다. 네, 자, 여기도 이렇게 아주 예쁘게 아주 큰 수국들이 이렇게 꽃망울을 터뜨렸습니다. 네, 자, 예쁜 수국들, 예쁜 수국들이 이렇게 피어 있네요. 자, 여기는 청라, 청라 호수공원에, 호수공원에 있는 돌담길 수국원입니다. 네, 돌담길 수국원 지금 한창 피려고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아주 어, 포도송이처럼 꽃망울을 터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포도송이처럼 꽃망울을 터뜨리고 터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예쁜 수국들 함께 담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지금 한창 피려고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아마 이게 <laughs> 일주일 후면은 아마 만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이렇게 청라 호수공원에 있는 돌담길, 돌담길 수국원입니다. 네, 자, 이렇게 예쁜 수국들 함께 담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도심 속에 있는 청라 국제도시에 있는 돌담길 수국원. 네, 자, 여기는 이렇게 대형 화분을 만들어서 위에 수국이 있습니다. 네, 아주 예쁘죠? 네, 자, 대형 화분에 있는 수국입니다. 네, 자, 이렇게 수국 돌담길 수국원. 예, 돌담, 돌담으로 이렇게 다 돌담으로 만들어 놔 가지고요. 돌담길 수국원인데요. 자, 지금 한창 피려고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수국 돌담길 수국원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아주 아주 예쁘네요. 네, 자, 너무나 예쁘게 피고 있죠. 네, 자, 꽃망울을 이렇게 터뜨리고 있습니다. 네, 자, 돌담길 수국원. 네, 자, 돌담길 수국원인데요. 지금 한창 피려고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돌담길 수국원 수국원입니다. 네, 자, 아, 예쁘네요. 자, 아주 예쁩니다. 네, 자, 이렇게 아주 예쁘게 이렇게 <laughs> 터뜨리고 있습니다. 네, 예쁘죠? 자, 이렇게 청라 호수공원에 있는, 네, 돌담길 수국원입니다. 네, 자, 너무나 멋있게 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돌담길 수국원에서, 네, 예쁜 수국들을 영상을 함께 담아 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청라 호수공원에 있는 돌담길 수국원에서 감재짱티비의 감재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